그 근처에서 밥 먹을 일이 없어?
급식 너무
그러니까 뭐 학교 끝나고 밥 먹으러 간다거나 친구들이랑 그런 일은 거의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가끔 가? 그 동네에서 어디 가?
집에서
지웰까지 와. 그 동네에 돈가스 맛집 있는데 그 골목 안에 이둘이라고. 어, 거기 맛있어. 자, 영일이, 영일이, 영일이에서 영일이로 가는 이런 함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그랬을 때 거기에 마지막에 질문이 에프 구십구 영 더하기 이 에프 백에 일 더하기 삼 에프 백일에 이 이렇게 나왔는데 처음 보는 기호란 말이야. 꼭 무슨 지수처럼 해놨잖아, 그지? 근데 그 위에 설명이 다 나와 있거든? 이게 뭔 소리냐면 구십구 번 합성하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이냐? 영을 넣었어. 영을 한번 넣으면은 일 나오잖아, 그지? 그러니까 에프 일의 영이 일인 거야. 에프 이의 영은 뭐냐면 그 일을 다시 넣는 거라고. 이게 말하자면 에프, 에프 영을 뜻하는 거야. 이걸 뜻하는 거예요, 이게. F가 두 개 있는 거지. 그러면 이건 뭐야? F가 구십구 개 있는 거거든? 근데 보아하니 빙글빙글 돌지 않겠니? 이런 거 할 때는요, 요렇게 써놓고 하면은 팁을 주자면 요렇게 해놓고서 요렇게 영은 일로 가고 일은 이로 가고 이는 다시 영으로 가지? 이렇게 시작하면 됩니다. 이렇게 사이클이 세 개짜리, 세 개짜리 순환마디가 만들어지죠. 그죠? 자, 봐. F 영을 갖다가 한 번 하면 이거 나오고 두 번 하면 이거 나오고 세 번 하면 이거 나오는 거지. 맞니? 자, 구십구 번 했대. 그러면 저건 뭐야? 삼의 배수잖아. 맞지? 그러니까 얘는 뭐랑 같겠어? 에프 삼의 영이랑 같은 거야. 다음 이, F 백이야. 에프 일의 일이랑 같겠지. 일을 시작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 되는 거잖아. 삼의 배수에 일 더한 꼴이니까 이렇게 나온다. 알겠니? 다음 얘는 삼 에프 이의 이랑 같은 거고. 알겠어? 그래서 영은 세 번 가면 어떻게 돼? 한 번, 두 번, 세 번, 영 나오네. 그래서 얘는 영이야. 그 다음 일은 한 번, 이 나오네. 그래서 이 곱하기 이가 되는 거야. 이를 두 번 가면 이를 한 번, 두 번 하니까 얘는 일 나오네. 삼 곱하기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뭐 그렇게 어렵진 않죠. 그죠? 근데 요 방법을 써가지고 하면은 그림 막 새로 다시 그릴 필요도 없고 좀 편합니다. 그쵸? 어, 아래에 있는 문제 두 개 있는데 한번 해보세요. 안 되는 건 내가 풀어줄 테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먼저 해봐. 이제 육 번은 그림 그리기가 더 어려운 문제. 이럴 때는 스크린 칠판이 마렵죠.
탕탕탕탕. 첫 번째 문제는 에프엑스가 x 빼기 일인가? 맞지? 그럼 에프 이의 x는 뭐야? F 안에 x 빼기 일이 들어가는 거거든, 에프엑스가? 그래서 x 빼기 이가 되죠. 여기 x 빼기 일이 들어가는 거니까. 에프 삼의 x는? 그게 다시 여기 들어가는 거니까 x 빼기 삼이 되겠지? 땅땅땅 가면 에프 오십의 x는 뭐가 되겠어? x 빼기 오십이 되지. 거기 a 넣으면 여기가 a잖아. 그게 오십이래. a를 구하시오. 너무 쉽고. 이게 합성함수잖아. 계속 집어넣는 거지, 이렇게. 팍, 팍, 팍. 맞았어. 어? 맞았는데 왜 틀렸다 그랬어?
지금 딱 규칙 보고 계산.
어. 아, 그래서 나왔어? 이해가? 지금 알겠어?
네.
네! 왜 안 해? 어, 얼른 해. 예제 육 번. 예제 육 번 이렇게 생겼어. 얘들아, 예제 육 번 같이 y는 x 직선이 나와 있지? 직선, 그래프에 y는 x가 나와 있으면 시키지 않아도 여기다 써. 요 점은 a, a니까 여기다 a. 땅땅땅땅땅 b. 따당땅 c. D. 뭐 이까지는 쓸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써지 뭐. E 이렇게 쓰자고. y는 x가 xy 같은 점들만 모아놓은 거니까. 이 상태에서 자, F, F, C를 구하래요. 합성한 거. 그러면 C 넣으면 뭐 나와? B가 나오지. 그럼 에프비다. B 넣으면 뭐가 나와? A가 나오죠. 조심하세요. 여기 직선까지 가지마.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요 곡선에다가 알겠지? 어, 끝. 다음 여기 보자. 뭐 집어넣으면 B가 나오지? 요 안에 있는 애가 뭐가 될까?
B를 거꾸로 가보면 알겠지? C 넣으면은 여기 C 집어넣으면 B가 나온단 말이야. 에프씨가 B잖아. 그렇지? 그럼 뭐 넣으면은 C가 나오지? D 넣으면은 C가 나오죠? X는 D. 끝. 이런 문제예요. 너무 쉽죠? 그죠? 자, 시작할 때 팁을 줬지? Y는 X 직선이 나와 있으면 이쪽에 있는 Y 값들도 다 여기다 쓰고 여기 있는 X 값들도 다 여기다 쓰라고. 아무데나 막 쓰지 말고 Y는 X 여기 만나는 점에다가. 알았지? 해보세요. 전반적인 내용을 설명해 줄 테니 잘 보세요. 자, X라는 집합 정의역에서 Y라는 집합 공역으로 가는 함수 F가 있어요. 요 함수는 여기 있는 원소 X를 Y로 가지고 갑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가서 나온 요 놈을 갖다 뭐라 불러? 에프엑스라고 부르지. 그치? 근데 얘를 거꾸로 가지고 가는 방법은 없나 이거야. X쪽에 있는 걸 가지고 오는 게 F일 때 그럼 여기 있는 Y를 갖다가 거꾸로 가져가는 건 뭐냐 이거지. 그거를 이렇게 쓰고요. 읽을 때는 F 역함수, F inverse 이렇게 읽습니다. 알겠죠? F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읽는 사람은 멍청한 거야. 그런 사람은 없어. 알았지? F inverse라고 합시다. 우리는 F inverse, 즉 Y를 갖다 F inverse 하는 거니까 F inverse Y가 X 되는 거거든. 알겠니? 자, 그러면 그러면 얘가, 얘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 건지 설명을 해줄게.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있다. 이게 y는 에프엑스야. 이 y는 에프엑스는 여기 있는 x를 갖다가 여기 있는 y로 가지고 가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에 뭐 이 콤마 일이 있고 여기에 뭐 아까 오 콤마 삼이 있어. 그럼 여기 있는 이가 이쪽에 있는 일로 가는 거잖아? 여기 있는 오가 여기 있는 삼으로 가는 거거든? 맞니? 이때 거꾸로 이 일을 갖다가 이로 가지고 오고 삼을 갖다가 오로 가지고 오는 함수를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 그게 뭐다? 이 거꾸로 거꾸로 이렇게 오는 게 F 인버스라고. 알겠지? 근데 우리가 F inverse 그래프를 좀 그려보고 싶어. 근데 이렇게 오는 겁니다 할 수는 없거든. 그래프 그릴 땐 요 안에 있는 요 놈이 어디 있어야 돼? X축에 있어야 되거든. 여기서 일로 쏘는 거니까 함수라는 게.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이거를 y 대신에 x를 쓰고 x 대신에 y를 써가지고 이렇게 이쪽에 놈들을 일로, 이쪽에 놈들을 저쪽으로 보내버리는 거야. 우리 대칭 이동에서 배웠었거든? X하고 Y하고 위치를 바꿔버리는 걸 갖다가 뭐의 대칭이라고 배웠는지 기억나는 사람?
음. <laughs> y는 x의 대칭이라고 했었어요. 다시 할게. A, B라는 점이 있는데 <laughs> 어, 좋은 시도였어. <laughs> x축 대칭이면은 A, 어, y 값만 부호가 바뀌고 y축 대칭이면은 x 값만 부호가 바뀌고 어, 민서가 좋아하는 원점 대칭이면은 둘 다 부호가 바뀌지. 뭐의 대칭일 때 b, a로 바뀐다? y는 x 대칭일 때 b, a로 바뀐다. 이렇게 배웠었거든. 그러니까 여기 있는 y를 일로 가지고 오고 x를 저로 가져가려면 뭐 하면 되냐면 y는 x 대칭시키면 돼. y는 x 대칭을 시키면 돼. 그래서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게 y는 x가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y는 x가. 그래서 y는 x의 대칭이 되게 이렇게 바뀌어요. 요게 뭐다? y는 f inverse x인 거야. inverse x. 알겠니? 여기서 지금 두 가지를 설명한 거거든. 역함수라는 건 거꾸로 가져가는 함수다. y쪽에 있는 거 거꾸로 가져가는 함수다. 역함수를 구하고 싶으면 이렇게 나타내는데 대수적으로 봤을 땐 뭐다? x하고 y를 서로 바꿔주는 거다, 위치를. 알았지? 기하적으로 그래프로 봤을 땐 뭐다? y는 x 대칭을 시켜주면 된다. 오케이? 그래서 역함수를 한번 구해볼게. 자, y는 삼 엑스 빼기 일이라는 이런 함수가 있어. 얘가 에프엑스라고 하자고. 알았지? 그랬을 때 f inverse x를 구해볼래? 이런 문제야. 나는, 나는 어떻게 하냐면 x랑 y랑 바꾸고 시작해. 어떤 책에서는 이 식을 x는으로 정리한 다음에 엑스와이로 바꾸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들은요, 함수가 y는 뭐 나와야 함수라고 생각하잖아, 그지? 그렇게 많이 하다 보니까 x는으로 정리하는 것보다는 y는으로 정리하는 데 익숙하다고. 그래서 기왕이면은 요거 먼저 바꿔. 요렇게. 그런 다음에 넘기고 y는 삼분의 일 엑스 더하기 삼분의 일이 되는 거지. 이게 뭐다? f inverse x인 거야. 에프엑스가 이거일 때 f inverse x가 이거라고요. 알겠습니까? 그래프를 나타내 보면은, 그래프를 그려보면 y는 삼 엑스 플러스 빼기 일이라는 거는 마이너스 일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 그려지거든. 이렇게 직선 기울기 삼짜리 이렇게 올라간다고. 알았지? 이걸 갖다가 y는 x에 대칭시키잖아. y는 대칭시키면은 마이너스 일이 이쪽으로 가겠지. 그러면서 어떻게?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얘가 에프엑스.
얘가 f inverse x. 이거 봐. 얘는 기울기가 삼이라서 급하잖아, 그지? 얘는 어때? 기울기가 삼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완만하게 올라가는 모양이잖아. 교점이 생기면 어디서 생겨? 여기서 생기고 있어, 그지? 요 얘기는 구라예요. 교점이 무조건 저 위에 생기진 않아. 근데 증가하는 함수일 때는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함수에 대한 역함수를 그려보잖아. 그러면 교점은 항상 여기에 생기게 되어 있어요. 요번 턴엔 그런 것까지 할 필요는 없어. 알았지? 자, 역함수 정리합시다. 역함수라는 건 뭐다? 이쪽에 있는 함수를, 이쪽에 있는 x값들을 가져가는 게 f일 때 여기 있는 y값들을 거꾸로 가지고 오는 게 역함수다. 알았지? 역함수라는 거는 저기 식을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라? x랑 y랑 바꿔버리면 된다고. 바꿔버리고 y로 정리하면 그놈이 f inverse x다. 알았지? 그래프 입장에서 보면 뭐다? y는 x의 대칭이다. 어, 중요한데 내가 안 한 게 딱 하나 있어요. 딱 하나 있는데 뭐가 있냐면 거, 그러니까 자, 일, 이, 삼 일, 이, 삼, 사야. 가는 게 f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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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쳐. 자, f는 함수 맞아? 맞아? 맞잖아, 그지? 거꾸로 가면 일은 일로 가고 이는 삼으로 가고 삼은 이로 가지. 함수 맞아? 거꾸로 가는 거? 아니지. 얘 때문에 안 되잖아. 그지? 거꾸로 가는 것도 함수가 돼야 되는 거잖아, 그지? 즉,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은 뭐냐? 일 대일 대응입니다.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돼요. 만약에, 만약에, 어? 여기 있는 애들 중에 저기 하나, 막 여러 개가 일로 간다. 그럼 거꾸로 갈 때는 일이 두 번 쏠 거야. 두 번, 세 번 막 쏠 거 아니야. 그지? 여러 개가 일로 가면은. 안 된다고. 주어진 함수가 일 대일 대응이 돼야 거꾸로 가는 것도 일 대일 대응이 되는, 저기 역함수가 존재하게 되는 거예요. 알겠지? 요거 좀 필기 좀 해봐요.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좀, 응? 재주꽃 해봐. <laughs> 역함수의 성질은 다음 시간에 설명해 줄 거예요. 어이구, 또 뜯었어. 노트 좀 갖고 다니라니까, 이씨. 에이, 역함수 성질 설명해 줘야겠다.
현주인 필기 안 해? 책에 여백에다 해도 돼. 앞에 내용 있는 데 있잖아. 요거까지 좀 써놓고 설명해 줄게. 역함수 성질까지. 그러면 필기만 했지. 요거 필기했어? 요거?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역함수의 역함수는 자기 자신이란 얘기야. 뭔 말이냐? 야, 이거 봐. 요거 역함수가 오고 싶어서 x랑 y랑 자리 바꿨지. 그거에 역함수가 오고 싶으면 또 뭐 해야 돼? x랑 y랑 자리 바꾸면 원래대로 돌아오잖아. 그 얘기야. 알았지? 그 다음에 f하고 f 인버스를 합성하면은 항등함수 된다는 얘기인데 무슨 말이냐면은 이 얘기예요. 항등함수가 뭐야? x 넣었을 때 x가 그냥 나오는 게 항등함수잖아. 이거 봐. x를 갖다가 f로 보내버리면은 f, 저 y 나오거든? 그걸 다시 가지고 오면은 x잖아. 맞지? 다, 갔다가 다시 돌아온다는 게 뭐야? f하고 f 인버스를 합성하는 거거든? 맞니? 다시 x를 갖다가 f로 보내버리면은 y가 나와. 거기다가 f 인버스를 합성해주면 다시 돌아올 거 아니야? 원래 있던 대로 가겠지. 일 대일 대응이니까. 이 말이 그 말이라고요. 그래서 f inverse 일이 삼이라고 나왔지? 그러면 f, f 합성해버리는 거야. 삼에다가 합성하는 게 말이 안 될 것 같지? 이건 실수니까. 이거를 i가 항등함수거든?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그지? 왜 삼 넣으면 삼 나오는 게 얘, I, i니까. 항등함수니까. 그러니까 삼은 아이 삼이라고 할 수 있거든? 여기다가 f, f 합성하면은 이쪽은 f, f inverse 일 되고 이쪽은 그냥 삼이지. 뭔 소리 하는 거야? 에프 삼이지. 오케이? 어? 어. 근데 얘랑 얘랑은 뭐 된다고? 없어진다고.
항등함수 되면 없어지는 거잖아. 이게 아이 일 된다고, 아이 일. 그러니까 이거 없는 거나 마찬가지잖아. 일 된다고 그냥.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F, F 합성하면 이쪽은 일 되고 이쪽은, 이쪽은 일 나오고 이쪽은 에프 삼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항등함수라는 게. 됐어? 그 다음 이건 뭔 소리냐? 응? X에서 Y로 가는 게 F고요. 여기서 Z로 가는 게 G라고 생각해봐. 어? 갈 때는 F하고 G 했지? 그걸 역함수하고 싶어. 그럼 거꾸로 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돌아올 때는 F 인버스를 먼저 해, G 인버스를 먼저 해. G 인버스를 먼저 하지. 너네 집에서 오늘 여기 오기 전에 양말 신고 신발 신고 왔잖아. 집에 들어갈 때 뭐부터 벗어? 역순으로 벗잖아, 그지? 신발 벗고 양말 벗어야 될 거 아니야? 똑같은 거야. 갈 때 F, G 순이야. 거꾸로 갈 때는 G inverse F, 뭐이씨. G inverse F inverse. 알았지? 요거 성질. 자, 이 중에서 이거 구하시오 그랬잖아. 그러니까 너네가 막상 실제로 역함수를 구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이거를 K라고 놓는 거야. 이 번 성질 진짜 많이 쓰거든? 응? F하고 F 인버스를 합성하면은 그냥 둘이 같이 손잡고 없어진다고. 마치 이거랑 삼 엑스가 오야. 양변에 삼분의 일 곱하지. 왜 곱해? 요 앞에 일 만들어주려고 곱하는 거잖아. 역수를 곱하지? 역함수랑 원래 함수가 그런 비슷한 거야. 삼하고 삼분의 일 같은 존재라고 둘이 서로. 어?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F, F 합성하면 여긴 삼이고 여긴 에프케이 되고 에프케이는 오케이 빼기 이잖아. K는 얼마? 일이지. 오케이 빼기 이가 삼이니까. K는 일이잖아. 답이 나왔는데 뭐 하고 있어? 쓰면 돼, 답을. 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이거였잖아. 그걸 K라고 놨잖아. K값이 나왔잖아. 그게 답이지 뭐예요. 집중. <laughs> 방금 중요한 설명했는데 잠깐 놓쳤어. 그지? 무슨 생각했어? 무슨 생각했는데 뭔지 모르겠는데 중요한 걸 놓쳤어. 한 번 더 해볼게. 여기 봐. 문제 읽어보면 에프엑스는 이렇게 생겼거든. 방금 전에는 어 됐어. 자, 이렇게 생겼는데 F하고 G하고 서로 역함수 관계래. 역함수 관계래요. 알았지? 역함수 관계일 때 에프이가 칠이다 나왔지? 에프이가 칠이다 이에이 더하기 B가 칠이라고 나온 거거든. 그 다음에 지이가 일이라고 나왔어. 여기서 역함수를 구하고 있으면 날 새는 거야. 그러지 마. 그러지 말고 뭐 해? 양변에 F를 합성시켜주라고. 그러면 얘는 뭐가 된다고? 이가 된다고. 이가. G하고 F하고 역함수기 때문에 F, F 합성하면은 이는 에프 일 이렇게 된다고요. 아시겠어? 그래서 에프 일은 일 넣으니까 A 더하기 B잖아. A 더하기 B. 그게 이라고. 빼버리면 A는 오, B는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지. 뭐 구하랬냐? A 빼기 B를 구하랬네. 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납득이 돼? 되겠어? 어? 안 돼? 안 되는 사람 다시 설명해 줄게. 자, 일단 지원아, F, 저기 F inverse 오가 이라고 나왔어. 이럴 때 어떻게 하라고? 양변에? F, F 합성해 주라고. 그러면 얘는 뭐가 되고? 오가 된다고요. 얘는 에프 이가 되는 거지. 그지? 역함수 문제 나왔다고 해서 역함수 무조건 바꾸면 문제가 복잡해져. 다시 생각해봐. 이거 역함수 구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에이와이 더하기 B는 X 해놓고서 Y 는으로 정리하는 과정에서 막 A분의 일 나오고 난리 난단 말이야. 마이너스 A분의 B도 나오고. 복잡해진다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이게 곧 뭐야? F inverse 이는 일이라고 주어진 거거든. F하고 문제 안 읽어봤지? F하고 G하고 역함수 관계라고 나와 있어, 문제에서. 이 뜻이 그 뜻이잖아. 그러니까 이 말이 이 말이랑 같은 말이야. F, F 합성하면 이거 나오잖아. 그럼 이제 A, B에 관한 연립방정식 풀라고 식 두 개 나온 거니까 하면 되지 뭐. 맞지? 응, 해봐요.